신나게 놀아주시면 돼요. 나와서.
잠깐만, 이 노래는 이거 디노 디노 디노. 아니 승관이 형이지, 승관이 형.
알잖아, 무명 특급에서 배운 친구들.
오른쪽부터 가, 오른쪽부터.
I want nobody. 왼쪽.
거기야?
그냥 손부터 쓸어야지.
Nobody, nobody.
날 싫은데 왜 날 밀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제가 노래를 틀면
야, 들어가세요.
우와!
뭐야, 갑자기 이렇게 또 노래 트는 거야?
와, 예, 우리 연습 댄서.
뿌, 뿌, 뭐지? 뿌, 뿌, 뿌.
이거 막 뛰는 거 있잖아.
아, 10점 만점 10점.
뭐야, 뭐야.
아, 이거 그거구나.
아, 맞아, 맞아.
이거 막 이렇게 넘는 거 있잖아. 여기 명어.
2P.
네. 아니, 사비 좀 틀어줘요, 코러스로. 아니, 그 디제잉이. 아, 싫어.
10점 만점에 10점.
아,
10점 만점에 10점. 10점 만점에 10점.
네.
아, 이거다. 아니, 미안하다는. 이것도 명세지.
와, Make some noise.
괜찮아, 형 잘했어. MC 잘했다고. 사과 안 해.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소리
미안해하지 마. 미안해하지 마.
오늘 고잉 망했다.
You kiss and
야, 브이로서.
Hey. Ho.
항마력이 떨어져.
Hey.
뭐야, 무슨
이거 내가 다시 정리해야 되는 거잖아.
고잉 제작진이 만만하냐라는 거지.
바로 우리의 새벽은.
우리의 밤을 셀 수 없는 그대가 모래 알 사이
야, 이거 성공했다. 글씨 만드는 거잖아. 저번에 한 것처럼.
저 멀리 달빛 우리 준비되고 슬픈 바람 내게서 내게로 번져서 갈 때 눈은 사라져가네.
사라져가네 우리 뒷모습이 두 손을 꽉 쥐자 우리 지금
It's very
채워지지 우리 비춰주게.
우린 계속 타오르지. 미소를 머금고 이 순간의 설렘을 너에게 바꿔줬지. 우리의 새벽은 나보다 뜨거워. 아침이 올 때까지. 여름밤에 우리를 새기고
좋다.
다시 찾아올 그때
마지막 옆으로 해야겠다.
그때 어떨까.
아 진짜 너무 좋아.
그땐
나 제일 좋아하는 파트.
널 곁에 두고 안겨주고 사랑하고 늘 웃어주고 지금처럼 아름답길.
월간 세븐틴
우리의 새벽은 나보다 뜨거워. 아침이 올 때까지 나의 마음은 나보다 뜨거워. 지금처럼 너에게.
고잉 세븐틴!